영성학교에 찾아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정신질환과 고질병, 불치병 환자예요. 유튜브 동영상으로 영성학교에서는 어떤 질병이라도 치유할 수 있다고 말해왔기 때문이죠. 물론 처음에는 아무도 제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. 그러나 지금은 영성학교 유튜브 조회수가 4천만 뷰에 가깝고 채널 구독자가 20만 명이 넘어섰어요. 수많은 사람들이 제 주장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증거죠. 영성학교가 시작된 지 11년이 넘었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찾아왔어요. 만약 제가 거짓말을 했다면 지금도 이런 이야기를 천연덕스럽게 할 수 있겠어요? 성경을 보세요. 예수님과 사도들을 찾아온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었어요. 예수님을 찾아가면 어떤 질병이라도 낫는다는 소문이 자자했기 때문이죠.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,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선포하셨잖아요. 그러나 한국교회는 무능하고 무기력한 종교 집단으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. 한국교회가 무능하다고 하나님이 무능하신 것은 아니죠. 그러므로 자신의 무능한 믿음을 진단하시고 성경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래요.